임규한 청년입니다.
그렇지.
우리는 이겼습니다!
이겼습니다.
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대통령님이 계엄령을 선포할 때 반국가 세력과 종북 주사파를 척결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민주당과 이재명을 척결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나요? 그런데 왜 쟤들이 발광이야?
요!
지들이 정체를 밝혔어!
지발저려!
그리고 지금 탈북민 의원 박충권 의원도 탄핵을 반대하는 와중에 민주당의 종북 주사파 이 새끼들은 북한에 살아본 적도 없으면서 박충권 의원이 탄핵 반대를 외치는데 니들은 적화 통일되면 척결 일 순위야 이 새끼들아!
요!
지들이 훗날도 모르고 지금 뭐하는 짓거리야 대한민국에서!
요!
이재명 체포!
이재명 체포!
이재명 체포!
이재명 체포!
이재명 체포!
이재명 체포!
대통령님이 옳았습니다. 우리 청년들을 깨웠고 지금껏 그 어떤 대통령도 하지 못했던 종북 주사파의 뿌리를 이번 기회에 뽑아버립니다!
그렇습니다!
대통령님, 우리가 있습니다. 잘 들어봐 주세요. 대통령님!
힘내세요!
대통령님!
힘내세요!
대통령님!
힘내세요!
마지막으로 우리는 결국 승리할 것입니다. 지금 그 과정 속에 있고 그 끝은 창대하리라!
예!
감사합니다.
예, 잘하셨어요.